아니, 지금 그 조형균 배우님이 이렇게 숫자 세면서 앉으신 건 거죠?
예.
네, 혹시 남의 자리에 앉을까 봐?
아, 예. 혹시나 꼬일까 봐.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선까지 고려해 주시는 배려심 많은 배우님과 함께하고 있는 독친 스페셜 지브이입니다. 먼저 이렇게 오늘 날씨 진짜 요상하죠? 오히려 저는 이제 독친 보기에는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영화와 좀 어울리는 압박하는 우리를 좀 약간 힘들게 하는 날씨이기도 한데 어, 여기 이 영화도 우리를 쉽게 만들진 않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게 되고 또 약간 좀 쪼이기도 하고 이런 영화인데 이 영화들 만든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여러분들과 만난 인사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다 같이 축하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감독님 생일 축하합니다.
감독님 잠깐 이런 화도
어, 네, 안녕하세요. 윤형준이라는 이름을 가진 형사 역할, 윤형사 역할을 맡은 조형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일 크네요. 네, 네, 환호 소리가
아, 예. 어, 오늘 어, 그 오태경 배우님께서 스케줄 때문에 못 와가지고 어, 형사로서는 제가 혼자밖에 없는데
형사계를 담당해서. 네.
형사를 대표해서 네, 아주 집요한 질문 다 저희가 받고 또 행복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네. 아니 조형균 배우님 사실 이제 그 무대에서 많이 또 이렇게 그 관객분들을 만나셨는데 이 영화 관객분들의 환호가 굉장히 지금 좀 느껴지시죠? 뜨거운 게.
아, 네. 그 또 가족이 오- 와가지고 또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가족분들이 또 오셨어요?
네.
앞으로 좀 약간 영화 쪽으로 완전히 좀 이렇게 오셔도 더.
아, 저는 뭐 늘 너무 감사하죠.
네. 네.
예, 정말 기회만 주어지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느 쪽으로 완벽히 온다는 얘기는 안 하시네요. 네. <laughs> 모든 곳을 다 섭렵하고 싶어 하시는 조형균 배우님 인사 말씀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영화를 같이 관객분들하고 보셨잖아요.
네네.
어느 장면에서 관객분들이 제일 많이 반응하시던가요?
조형균 선배님이 아이한테 총 맞아주는 장면이나, 예.
네. 네네.
그래서 많이 분들, 관객분들이 웃으시더라고요.
네.
예.
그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그때요.
네.
어, 별 생각 안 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냥 웃으시는구나.
뭐 남의 장면이니까.
아, 아 그냥 웃으시는구나. <laughs>
네. 네. 이 영화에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오늘 이제 그 엄마 없이 여러분들이 나오기 하셨는데 엄마
이제 그 정 선배님하고 그림체가 어느 정도 맞느냐를 좀 이제 위주로 봤고요. 이제 그 다음에 뭐 이미
모범생 아이라고 보여줘야 되고, 그런데 한 번씩 이제 그런
씨지 기사님한테 박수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아마 이제 그, 그 안나라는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이제 그 눌렀던 것들을 터트리는 그런 이제 그 역할.
그보다는 이제 그 머리끄댕이 잡을 때 전 좀 확 이렇게 진짜 좀 이렇게 이렇게 막 움켜쥐고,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뽑힐 것, 아, 상대 배우님께 너무 죄송하지만 머리카락 좀 뽑아줬으면.
많은 캐릭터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지금 독한 장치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쓰고 자기의 어떤 속마음을 터트릴 이유들이 존재한다라고 생각해요, 이 영화에서. 근데 이분도 만만치 않았죠. 그 형사 역할인데 아무리 선배 형사가 어, 품위를 유지하라, 직업적 품위를 유지하라고 하더라도 어, 결국에는 발진을, <laughs> 급발진을 하셔가지고 이제 한마디를 내뱉잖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윤형사야말로 가장 관객의 눈높이에서 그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고 그 엄마에 대한 갑갑함, 만약에 이제 그 엄마를 주변에서 알고 있었더라면은 분명히 저런 얘기를 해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배우님 좀 어떻게 좀 판단하시고 윤형사에게 다가가셨는지.
어, 저도 사실 어, 우리 오형사 역할을 맡은 오태경 형님이랑 이제 감독님이랑 처음 이제 뭐 리딩하면서 좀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형사지만 굉장히 뭔가 좀 보통 좀 뭔가 배우 연기하는 입장에서는 좀 더 뭔가 더 집요하게 드러내고 싶고 뭔가 감정을 좀 더 표출하고 싶고 이런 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감독님께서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음. 네.
형사들이 하는 얘기나 형사들이 이렇게 지금 수사하는 방향, 그리고 형사들의 시선이 관객분들의 마음과 굉장히 좀 닮아 있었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영화 밖에서 바라보는 관객의 어떤 속마음을 조금 대변해주는 역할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 결을 좀 맞추는 가정을 했던 게 또 질문 드리니까 생각이 납니다.
네. 네, 네. 아니 진짜 그 아이 휴대폰 도청하는 게 사랑이라고 착각을 하는 게 이게 가능한지, 사실 이 모든 뒤틀어진 이런 이 가족관계가 그런 이제 그 사고방식에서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특히나 그 얘기를 하기 전에는 좀 굉장히 말도 잘 안 하고 역할이 이렇게 대사가 별로 없어서 감독님한테 내가 지금 이렇게 무대를 휘어잡는 스타인데.
네. 네네. 아니요. 그런 얘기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예, 아, 정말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독님 진짜 되게 신인급 배우들도 많이 이렇게 캐스팅을 하셨지만 이렇게 조형균 배우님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뭔가 낚아챘다? 이런 느낌도 좀 드는데.
제가요?
네.
어떻게, 어떻게, 아, 무대에서 스크린으로 낚아채왔다.
무대에서. 네. 어떻게 좀 같이 작업하게 되셨는지. 네.
네. 어, 근데 저도 이제 사실 처음에는 뭐 그런 부담감이 없지는 않았어요. 팬텀싱어도 제가 되게 열심히 보면서 <laughs> 평소에도 팬이었고 해서, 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뮤지컬 스타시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부담은 있었는데 항상 형균 선배가 이제 저는 영화에서는 신인 배우입니다.
네, 네.
저는 스크린 연기가 처음이니까 그 좀 많이 알려주세요. 막 이런 정말 정말 겸손하시고 너무 멋지신 태도를 항상 보여주셔서 제가 정말 매 순간 감동하면서 함께 작업한 네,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의 두 번째 작품에서는 네, 신인이 이제는 영화 신인이 아니니까 더 많은 역할을 같이 함께 하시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네, 전하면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ughs> 강형규 배우님. 진짜 중요한 역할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 영화의 그 형식 자체가 과거를 왔다 갔다 하고 굉장히 다른 시점에서 똑같은 사건의 장면을 바라보는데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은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 객관적인 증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이 정도로 큰 역할인 줄 아셨나요?
네. 어, 시나리오를 처음에 감독님이 보내주셨을 때, 어, 읽고 나서 이제 전화를 했었는데 감독님이랑 원래 친분이 있던 사이여서 하고 싶은 역할이 뭐냐 하고 이제 감독님이 말을 해서 저는 그 학생 역할을 얘기했었어요.
네.
제가 학생 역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당연히 학생 역할을 주시는 줄 알고 이렇게 학생 역할을 안 하면 되는 거냐 이렇게 여쭤봤었는데,
그쵸. 보통 되게 나쁜 학생 역할을 영화에서 많이 하셨었죠?
주로 예, 뭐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뭐 부모님이 안 계시거나 많이 때리거나 예, 좀 맞거나 예.
네. 네. 네.
근데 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 감독님이 준태 역할로 이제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어, 너무 큰 역할인 거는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알았거든요. 그래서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했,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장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우리 반 아이들을 챙겨야 되고 해서 물어봐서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와 너무 다른 삶을 살아오고 있는 어떤 친구이기 때문에 유리가 더 끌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친해지고 싶었을 것 같고, 어, 나는 모범생으로 평생을 살아왔는데 평생 이제.
음. 배우님, 네. 촬영 중에 기억에 남는, 네, 형사 대표로.
어, 어, 예, 형사 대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뭔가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기보다 아, 사실 이제 저는 어쨌든 영화 촬영이라는 걸 처음 하면서 사실 매일이 좀 에피소드이긴 했거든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네.
어, 뭐, 뭐 예를 들어서 어, 아, 그냥 모든 게 신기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무대 공연을 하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그냥 어떤 물건이나 어떤 배경이 있다고 상상을 하고 연기를 하는데 실제 영화에서는 정말 실제잖아요. 모든 소품 하나하나가 다 진짜니까.
네.
근데 한번 야외에서 촬영을 그 저수지에서 촬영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촬영이 딱 들어간다고 했는데 갑자기 다 멈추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구름이 하나 지나간다고. 그래서 저는 이게 우와, 어, 너무 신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막. 맞아요. 이게 구름이 지나가고 뭔가 화창하고 약간 이래야 되니까.
네, 영화 신인.
그래서 막 이런 좀 뭔가 그때 정말 실제로 뭐 경찰서에서 촬영할 때도 그 세트장 들어갈 때도 제가 태경이 형한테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어, 막 진짜 경찰서 같다고 막.
네.
아니 모든 게 그냥 이게 제가 작업했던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전 매일이 에피소드였습니다.
네.
그 구름 관련해서 저 그 상황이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이제 조명 감독님이 보시고 아, 구름 꼈다.
네.
근데 한 그래도 한 십 초 뒤면 갈 것 같은데요?
어.
라고 했더니 정말 눈이 땡그래지셔가지고 그걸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 걸까요? 그래서 조명 감독님도 아니요, 그냥 대충 십 초 뒤에 없어질 것 같아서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진짜 십 초 뒤에 없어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니, 오태동 배우님이 여기 안 계시니까 강영일 배우님, 영화 촬영 현장 경험이 무수한 강영일 배우님이 이 신인 배우, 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 그, 아 그게 선배님
네.
선배님이라뇨.
아, 선배님.
이랑 근데 씬 안에서 크게 부딪히거나 막 이렇게 대사를 주고받는 장면이 없어서
네. 아, 네.
너무 아쉬웠고 그냥 사적으로만 촬영 중간중간 쉴 때 그냥 얘기를 많이 나눴었고
아쉽고. 네. 네.
그래서 선배님이 저를 집으로 한번 데려가려 했었던 기억이 갑자기 납니다.
아, 집으로 <laughs> 끌고 가려고?
예, 촬영 끝나고 갑자기 혁이라 오늘 우리 집에서 자자.
네.
네. <laughs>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감독님 전혀 모르는 눈치입니다. 네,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마이크 잡으신 김에 그 질문 중에 준태는 다시 또 자살을 했을까요?
네. 네.
이제 사실 여기 이제 형사 그룹이 있고 자살 클럽 그룹이 있고 학교가 있고 또 집이 있는데, 네, 그럼 자살 클럽을 대표해서 배우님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네. 일단 감독님이랑 먼저 준태라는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을 때 결론은 다시 죽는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저는 이미 그 무너졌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혜영 장서희 선배님한테 그런 말을 전하는 것도 나름 이 사람이 무너지길 바라는 마음도 있었고 죄책감을 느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연기를 했었고, 예, 다시 죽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우리가 바랬던 대답이 아닌지 다들 <laughs> 굉장히 낙담한 것 같은데 <laughs> 살리는 일도 우리의 몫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영화를 보면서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민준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가 이 영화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아닐까, 가고자 바-, 하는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모든 캐릭터들이 문제적인 캐릭터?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서 한번 대차게 한번 좀 심리 상담을 받아야 되는 그런 캐릭터?
또 이런 것들 밖에서 많이 많이 소문 좀 내주시면 네, 참말로 감사드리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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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 끝날 때까지 걸려서 그 학생들이 이 영화 보게, 네, 저희가 손소문 입소문, 네, 많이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배우님.
저희 그 수능 응원 영상도 찍었거든요. 이거 들어오기 전에 네, 그게 이제 좀 많이 틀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저 어렸을 때 엄마 말 안 들으면, 안 들으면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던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통금이 있었거든요. 여섯 시였는데 <laughs> 이제 음, 음, 미성년자 때는 여, 여섯 시였고 이제 성, 아니
아, 아침 여섯 시 말고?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는 열한 시로 바뀌었었어요.
어,
네, 근데 이제 가장 큰 일탈이 이제 그러면은 이제 통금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시간 전부터 연락이 오거든요. 계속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고 이제 곧 갈 거라고 하고 조금 더 놀고.
제일 늦게까지 놀았던 시간이.
아, 이제 성인이 되고 열한 시 통금이었을 때는 연락을 조금 안 받고 새벽 한 시까지.
네. 새벽 한 시. 네.
네.
음, 큰일 날.
저는 그, 그래서 클럽이라는 곳을 저 한 오 년 전에 처음 가봤어요.
네. 음, 보통 그 정도에 처음 가지 않아요?
자취를 시작. 아, 그런가요? 스무 살 때 다들 가던데. 그래서 이제 저는 통금이 이제 열한 시니까 다들 갈 때 재밌게 놀라 하고 집에 가고 그랬던 게 제일 큰 일탈이었고요.
음. 네.
<laughs> 별거 아니었지만 지금 일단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고요.
네.
아, 예, 저는 뭐 일탈을 쭉 생각해봤는데 그냥 딱 두 개가 떠오르는데, 그냥 어릴 때 어, 어머니 지갑에 잠깐 예, 손을 댔다가 이제 어머니가 그날 경찰서에서 일박 이일을 이렇게 보내게끔 해주셔가지고 네, 바로 정신 차렸습니다.
대박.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일탈이라고 하면 그때 이제 너무 이제 먹고 싶은 걸 안 사주시니까 이제 어, 아마 친척분이 용돈을 오천 원 정도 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당시에 뭐 떡볶이가, 떡볶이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걸 사고 또 나름 어머니한테 걸릴까봐 잔돈을 하수구에 버렸던, 아주 그냥 그 당시에는 이 돈이 세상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예, 그런 좀 일탈을 벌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완전 범죄. 네. 네.
어, 그리고 저희 영화는 어, 다 마찬가지지만 어, 저는 이 영화에서 대본을 받았을 때도 그리고 영화를 봤을 때도 저는 유리의 마지막 대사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어, 나중에 엄마의 엄마가 되고 싶다.
음.
어, 왜 그러냐, 사랑이 뭔지 알려주려고 라는 가사가 저는 대본 받았을 때도 굉장히 뭉클했고, 어? 아, 가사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겸 영화 배우 조형균입니다.
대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뮤지컬 배우.
어, 대사가 어, 그래서 물론 가족 얘기지만 어, 친구들과의 관계 아니면 뭔가 형제 간의 관계, 저희가 사람이 어쨌든 공동체다 보니까 이 사랑의 어떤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희 영화를 보면서 저도 마찬가지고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라서 여러분들도 영화 많이 엔처 관람 해주시면서 많이 보러 주시고, 저희 또 영화 독친이 어, 오천만 관객이 모두 보는 그날까지 여러분 많은 홍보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네. 조형균 배우님이 다시 또 영화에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더 큰 박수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강현균 배우님.
네, 저는 어, 중학교 때 제가 빌라에 이 층, 이 층 빌라에 살았었는데,
큰 거 나올 것 같다. 빌라 나왔어.
네, 아, 그때 가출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하루만 재워달라고 해가지고 근데 부모님이 되게 엄하셔서 몰래 이제 창문으로 가스밸브를 타고 들어왔어요.
네. 음.
친구가 제 방에.
네, 네.
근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이제 막 빨간색 파란색 사이렌이 막 방에 비춰지고 뭔가 좀 느낌이 안 좋다 싶어서 창문을 봤더니 이렇게 경찰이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거려서 그냥 어떻게 보면 가만히 있으면 됐는데 창문을 열고 무슨 일 있냐고 그랬다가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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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기, 그때도 연기를 하셨네요. 네.
근데 본인 집 맞냐고 그래가지고 네 맞다고 하니까 문을 열어보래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죠. 경찰이 왔다. 문을 열어보란다. 이렇게 아무튼 열어가지고 제 방에 이제 경찰이 한 번만 둘러온다 해서 장롱에 친구가 나와서
네.
같이 이렇게 가서 막 엄청나게 혼났던, 예, 그런 일탈이.
네. 그 친구는 잘 계신 거죠?
지금 연락은 잘 예, 예.
안 되고 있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아, 이렇게 날씨도 안 좋은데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좋은 댓글, 평점 뭐 이런 거 많이 남겨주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궂은 날씨에 와주신 관객분들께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각자 한 분씩 어떤 방향의 선물 줄지 지금부터 좀 선물 증정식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세요. 네. 조건을 걸.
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집이 제일 멀다.
네.
어.
어, 하와이에서 왔다 하신 분. 네.
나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왔다.
다 서울이세요? 네. 어디세요? 일산 드릴게요. 일산 괜찮죠?
아, 좀 약한, 약한데.
약해요? 어디? 화성이랑 일산 어디가 더 멀어요? 화성이 더 멀어요?
혹시 다른 지역 없으세요? 그러니까 수도권 말고. 네?
어, 천안.
천안! 천안.
천안? 천안 가겠습니다.
대전.
네.
천, 천안 드리는 걸로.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천안. 네. 배우님, 그, 네. 순서, 네, 네.
네, 저는 엄마랑 같이 온 딸 계신 드리고 싶어요.
아, 혹시 계세요? 엄마랑 같이 오신 분. 그냥 옆에 사람 엄마라 그래. 네, 네, 네. 네, 네.
네, 원음으로 보나 모녀인 네, 두 분께 뒤에서 세 번째 줄이시죠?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또 어느 분 뽑아주실래요? 네.
저 이건 좀 개인적인 건데요. 질문 중에 기, 기범쌤 노총각인가요?
어, 아, 결혼하자.
비었으면 제가 채워도 될까요? 결혼 없이도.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감사해서 네, 가능하다면 드릴게요.
네, 가능합니다.
네.
네, 나랑 결혼하자. 네, 관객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자러 갑시다.
<laughs> 네. 안나 배우님도 한번 네, 선정해 주세요.
제가 원래 하려고 했는데 그럼 저는 가장 가까우신 분?
네. 오.
십 분 거리, 이십 분 거리.
용산구 어디세요?
어, 여기 그 영등포 쪽.
영등포 가깝네. 이십 분 안에 올 수 있죠.
영등포보다 가깝다. 어디세요?
어디, 어디? 신림? 영등포 아니에요?
거기
어. 네, 그, 아, 상도동?
여의도.
여의도? 여의도 가깝다. 그죠? 여의도 드릴까요? 네, 여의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의도에서 오신, <laughs> 가까이서 오셨는데 별로 고생 안 하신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럼 한 분만 더 뽑죠. 한 분. 네. 드릴까요? 네.
어, 그러면은 어, 오늘 기준으로
음.
앞뒤로 생일이 제일 가까우신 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감독님. 뭐요, 내 구절.
감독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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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감독님. <laughs> 네.
저는 이제 형규 선배한테 받았다고 치고 예, 이 선물을 관객분들께 좀 돌려드릴게요.
예.
네.
아, 네. 그럼 또 조건을 걸어야 되는데.
네. 네. 내가 여기서 제일 귀엽다.
중요해요.
그냥 손 들고 우기시면 됩니다.
아, 저기 드립니다, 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하나 더 남았나요? 하나 드릴까요? 네, 강영규 배우님 안 뽑으셨죠? 네.
어, 오늘 그럼 혼자 오신 분 계신가요?
너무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독립영화, 독립영화 배우인데 그렇게 몰라요?
제가 지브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
예.
집중. <laughs> 선생님, 지금 감독님이 아니라 선생님 같았어, 지금.
아,
네.
뭐하지?
네? 아, 예, 그냥 진짜 어, 형이 되지. 아까 형균 배우님이 어디 앉아 계셨죠?
어, 옆자리 관계?
예, 거기서 제일 가까운 관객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 앉으셨어요?
네. 배우님 옆에 계신 거 아셨어요? 네. 어, 네.
아, 네, 저분.
괜찮으시겠어요? 받으셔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
아, 참고로 저분도 우리 독친 나온 우리 학생 중에 한 명 배우입니다.
배우세요?
네, 배우입니다.
아, 이거 그래도 되나? 너무? 네. 아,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배우님께. 네. 저희 오늘 이렇게 궂은 날에 같이 모였는데 같이 배우님이랑 감독님과 기념 촬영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빨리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